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희 회사의 임원급인 어, 여러분들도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을 그런 커플 매니저님 두 분을 더 모셨어요. 그래서 자, 우선 자기소개 좀 할까요?
안녕하세요. 성혼여왕 김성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의 신 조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성혼 여왕에다가 결혼의 신에다가
다
네,
결혼 전문가가
모였어요.
맞아요.
나왔으니까 뭐가 돼도 될 것 같네요.
네, 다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뭐가 되는 소리가 이렇게 나요.
모였습니다.
여러분 이거 뭘까요? 제가 어, 여러분들이 일단은 만나고 그 다음에 연애에 성공을 해야 성혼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들 우리는 자락을 깔아주고 방석을 다 깔아주는데 애프터라는 깔딱고개를 못 넘어가거나 성혼이 안 되는 분들이, 성혼이 여기가 가장 많이 되는데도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안 되는 분들이 한 삼분의 일 이상 돼서 내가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어, 연애도 전략이 필요하다 이러면서 어떤 걸 했냐면 그 미스터 트롯의 영탁 씨 알죠?
네. 네.
네, 네.
제가 되게 좋아해요.
저도
그래서
네,
좋아해요.
우리, 우리
저희도 너무 좋아요.
<laughs>
남편이 그 팬카페에 가입하려고
맞아요.
아, 어머, 어머, 어머.
그래. <laughs> 그런데 거기에 보니까 영탁 막걸리에 그 씨에프에 그 출연했을 때부터 나오더라고요.
오, 네. 음,
근데 나는 너무 놀란 거야.
네네네.
왜 그러냐면 이 영탁 막걸리가 어떻게 그렇게, 여기가 원래 예천 막걸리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근데 영탁이 이제 아직 상을 안 받았을 때 무명 시절에 여기랑 제휴를 해서
아, 아, 네네네.
아,
아,
하면서 영탁 막걸리, 그래서
그랬구나.
오,
막걸리 한 잔 이러면서 완전 영탁도 뜨고 예천 막걸리도 뜨고, 더 고마워하는 게 그 막걸리 한 잔 노래 작곡하신 분이 그렇게 또 고마워한다네.
오, 네, 네네. 음.
아, 그렇겠네요.
그래서 이 예천 막걸리가
<laughs>
네.
어, 누가 마케팅을 했는지, 야, 정말 절묘한 순간에 최소의 비용으로, 지금은 영탁 씨 몸값이 올랐을 거 아닙니까?
음, 그러게요. 네네네. 네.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최소의 비용으로 굉장한 마케팅을 잘했다.
네.
연애도 이 마케팅 전략이 필요하다.
음, 음, 네네.
이래서 제가 이걸 찍었더니 어떻게 될게요, 여러분?
네.
영탁 막걸리 대표님께서 그 회원분들이 제 유튜브나 블로그를 봤다고 그런다고 되게 고맙다고,
아,
아,
어, 인품이 대표님이 아주 좋으세요. 직접 전화가 왔어요.
어머, 와.
그래가지고 나는 사실 막걸리 대학교 때나 먹어보고 안 먹어봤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보내오셨어요. 그래서 보내오신 데에 대한 보답으로 여러분 영탁 막걸리 이용해 주시고요.
음, 음,
그리고 오늘 우리 직원들 다 모여서 지금 족발을 이만큼 시켰어요. 몇 세트나 전체 이따가 저녁 때 먹으려고.
네.
그래서 이따가 우리 영탁 막걸리 한 잔씩 할 건데 오늘은 연애 전략이 아니라 여러분들 워낙 저하고 십 년 넘게 일한 분들이거든요.
네. 네.
정말 제 오른팔 왼팔들이에요. 그래서 성혼 비결이 있을 거예요. 성혼 비결들 좀 방출해 보세요. 다들 여기, 어, 성혼 전문회사 오시는 이유가 성혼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선은 여러분 결혼 전문가가 얘기하는 성혼 전략 기본 베이스는 아무나가 아니라 내가 희망하는 사람으로만 계속적으로 만나야 된다.
음.
그래서 만나서 찾아야 된다.
네.
그래서 성혼 전략 첫 번째는 보물찾기와 같다.
음.
네.
어딘가에 내 반려자가 있다.
음.
있으니까 찾아라. 만나라. 이거예요. 그 다음에 특별한 비법들이 있죠.
음.
네.
필요 필요한.
네.
자, 한 가지씩 좀 방출해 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커플 매니저를 적극 활용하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아, 아, 아.
네.
아니, 그래서 이 일반 회사랑 달리 우리 노블레스 회사가 제일 중요한 게 회원수하고 두 번째가 커플 매니저가 중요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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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어떻게
네.
맞아요.
활용할까요?
어, 아무래도 이제 저희, 저희한테 연락을 많이 주시면 한 번이라도 더 이렇게 해서 이제 맞는 대상군을 찾아보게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한 분 해드릴 거 아무래도 또 두 분 해드릴 수도 있고, 예, 이런 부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아, 굉장히 주관적이니까 한 명 할 거 두 명.
네. 네.
그 다음에 희망 스펙 안에서 하더라도 마지노선보다는 상한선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뭔가가 좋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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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그렇죠.
응, 응.
그리고 아무래도,
뭐 하다못해 우리가 학교를 가든 병원을 가든 아는 사람이 있으면 최고로 해준다 이런 짜고
그렇죠.
음.
똑같은 거죠.
네, 맞습니다.
응, 응, 네네.
네.
그리고
커플 매니저를 적극 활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회사 선택을 할 때에 커플 매니저 경력이 경력 있는 매니저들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 이것도 굉장히 회사 선택하는 데 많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니, 회사 선택도 그렇지만 사실은 요새 유튜브의 맹점이랄까?
음. 음음.
음,
정말 경력이 뭐
맞아요.
맞아요.
제로, 제로거나 몇 달, 일 년밖에 안 되신
맞아요. <laughs> 맞아요.
초보 중에 초보.
분들이 유튜브에 나오면 다 모르니까 고객들은.
네네네. 음. 맞아요.
근데 이 성혼에는 성혼 노하우가 있잖아요.
네네.
예를
그렇죠.
음음음.
들어 아까 커플 매니저가 중요하다 그랬는데 예를 들어 중간에 처음부터 악셀레타 살살 밟듯이 아주 모든 게 순조롭게 돼서 성혼으로만 되진 않거든요.
음. 음음. 음. 음 맞아요.
요렇게 그냥 뭐라 그럴까, 도랑에 빠진다 그럴까, 좀
네.
그렇죠.
음음.
갈등을 한다 그럴까, 요럴 때 커플 매니저 역할이 있죠.
음음.
그렇죠.
네.
맞아요.
음.
그래서 보면은 뭐 순조롭게 보통 회원님들 보면 순조롭게 이렇게 만남을 하실 때는
음.
음음.
연락이 없으세요.
음 맞아요.
어, 맞아.
교제할 때, 네,
무소식이 맞아, 맞아,
그래서
맞아요.
맞아.
갑자기 연락이 오면 '아 무슨 일이 생겼구나.'
어.
어,
예,
이제 이렇게 생각이
어, 어.
맞아요.
되는데 저는 인제 회원님들 같은 경우
네네. 음.
어.
그 순간적인 기분
어,
음.
때문에 뭐 "우리
어,
음.
헤어져." 하고 그렇게 소위 말해서 일 저지르고
음.
어.
나서 그리고
네네네.
어.
나서 저희한테 연락 주지 말고 꼭 한번 한 템포 이렇게 숨 푹 쉬고
맞아요. 네. 네.
어.
네.
참고 그리고 나서 저희하고 한번 좀 꼭 좀 연락 이렇게 말씀 상담을 쪼끔 해 보고 나서
음. 음. 맞아요. 네네네.
음.
예 그 앞에 인제 그런 부분들을 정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네. 네. 네네.
음.
맞아요.
네.
그리고 어제도 제 회원 중에 교제하는 분이 여성분이 전화가 왔어요.
음. 음.
남성분하고 한 사 개월, 오 개월 교제를 하고 있는 분이라 아, 노심, 그, 조심조심 하면서 저도 좋은 소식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제 전화가 와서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남성하고 티격태격 싸우신 거예요.
음. 음. 음.
음
예를
음.
아이고.
들면 굉장히 재력가 남성분인데 사업하는 분, 제주도를 같이 여행을 갔는데 예, 제주도 여행을 가셨대요.
음. 어머나, 여행도 요즘은 다 그렇다니까. 어, 어, 어.
근데 거기서 여성분은 당연히 차를 렌트해서 갈 줄 알았는데 남성분이 차를 렌트를 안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아, 그러니까 제주도 일주를
아이고.
거기에는 거기에는 이제 깊은 뜻이 있었을 것 같아요.
버스로.
남성분이 돈이
어.
아,
있다고 돈을 막 쓰는 분도 아니고
맞아요, 맞아요.
어,
결혼하기 전에 이 여성이 돈에 대한 이런 거를 어떻게 좀 이렇게
음, 생각, 어,
경제관리 관념을
생각하나, 경제적인 관념이 어떠냐
경제관념, 음, 음, 음.
알아보는
이런 걸 좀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잘 말씀을 드려서 아마 결혼하기 전에 남성분들이 여성분들의 미노, 미모만 보는 게 아니라 특히나 재력가분들은 어, 이런 경제관념에 있어서 여성이 어떤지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보기 위해서 그렇게 할 수도 있다라고 해서 마음을 이렇게 잘 풀어드려서 아 그러냐, 그럼 오해가 있었던 것 같다.
어, 음. 아, 그게 오해가 아니라 그 남자분이 테스트한 거네.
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렇죠.
근데 그 테스트에 여자분이 표정이 별로 안 좋았겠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서 테스트에 넘어가지 못할 뻔했는데 성수 기사님한테 연락이
예. 음, 네. 네네네.
맞아.
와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이거 테스트였어 해갖고 넘어간 거지.
네네네. 예, 그렇게 생각을 하셨 거예요. 네네네네.
아니, 저번 때 지난달에 결혼한 그 재력가, 그 거긴 재혼인데 여자분이 돈을 너무 많이 쓴다는
네네. 음, 음, 음. 네네.
어
거야.
예.
어.
카드값을 말도 못하게 쓴대.
아
맞아요.
그래서 여- 그래서
그분.
아, 맞아요.
이걸 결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네.
네, 네, 네,
네.
날짜는 다 잡아놓고
네, 네, 맞아요.
네.
걱정하시길래 커플 매니저 역할이 이런 역할 굉장히 중요해요.
음, 음, 맞아요. 중요해요.
맞아요.
네,
달달이 두 분이서 잘 만나십니까? 이게 성혼관리가 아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렇죠.
맞아요.
내가 뭐라 그랬게?
네, 네.
아니 선생님, 선생님이 도대체 지금 열댓 명을 만났고 나이 차이도 많이 보고 엄청 아름다운 분만 보는데 여성분 그 외모 그대로 자기가 연애할 때 좋아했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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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거 그대로 유지하시려면
유지해야지.
음,
그 정도 써야죠.
그쵸.
음.
그동안은 여성분이 여성 걸로 썼다면 이제는 아니죠.
감내하셔야죠.
네.
네.
이렇게 내가 얘기했어 했더니 하긴 딱히 그러네요.
음. 음음.
그러면
음.
네.
결혼하시고 돈 하나도 안 쓰고 갑자기 주름치마 딱 입고 퍼지고 앉아 있을까요?
음. 음.
그랬더니 막 웃더라고요.
음. 맞아요.
어, 어, 어.
네. 예. 그래서 요즘은 뭐 외모만 보는 것도 아니고 특히나 재력 있는 분들이 이런 경제적인 관념도 좀 보시는 것 같고 교제하는 이런 과정에서 지혜롭고 현명하신 분들, 네, 네, 네.
그리고 또 어, 지혜롭고 현명하신 분들이 결혼을 잘 하시더라고요.
근데 결국은 내가 생각할 땐 그래.
그런 걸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애프터로 넘어가는 건 이미지야, 이미지.
그렇죠.
음,
그쵸.
그러니까 예쁜 여성이 더 유리한 건 사실이야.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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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근데 성혼으로 가는 건
네.
아, 맞아요.
머리야.
맞아요.
예.
얼마나 머리를 잘
맞아요.
네.
어.
써서 남자 심리가
네.
네, 네.
무엇을 뜻하는지를 알아서 나의 장점을 잘 돋보이는 거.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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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래서 어, 애프터는 미모로 간다면
음, 음, 음.
그렇죠. 는 머리야.
성혼은 머리로 간다.
네, 네.
네.
그러고 요즘에는 특히나 이제 특수한 비법 하나 내가 공개한다면 독수리 타법이라고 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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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될까?
음, 네.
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독수리가 이렇게 하늘 위에서 쭉 맴돌면서 병아리하고 엄마 닭하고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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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렇게 떨어질 때 병아리를 샥 해갖고 낚아챈대요.
네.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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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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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여성분이 되게 머리가 좋아.
아,
그래갖고 남자를 딱 본 순간 이 여성분이 하는
음, 음,
음, 어,
얘기예요.
음, 음,
정말 몇 번 안 만나고요. 난 정말 여기 방송이라 얘기 못하네.
음.
네.
여자분이 완전히 적극적으로 그야말로 돌진을 해갖고요.
음,
네.
어머머 어머 어머 나도 너무 놀랬어요.
아, 어, 어, 음.
네.
근데 결혼했어요. 바로 요 앞에 현대에 그것도
와, 와, 와.
맞아.
보금자리
오,
맞아.
틀고요. 남자분 진짜 괜찮아요.
야,
근데 남자분이 순수하고 공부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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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고 좀 잘 몰라. 근데 여자분은 좀 알아.
네.
아,
그랬는데 미팅을 여자분은 많이 했어요.
음, 음,
아,
근데 이 남자를 딱 보는 순간 프로필 들었을 때 당근 좋았고
음,
네.
딱 만나는 순간 이
아, 아,
이, 이
남자다.
음, 음,
사람이다.
그래서 이 여성분 하는
와.
음, 음,
말이에요.
네.
음,
이 남자 감아서
네.
음, 아,
내 걸로 해야겠다.
네.
이렇게 생각했대. 나쁜 뜻으로 그런 게 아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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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만큼 좋으니까.
그래서 독수리가 딱 해서 딱 낚아채듯
어, 네.
음,
이런 적극성도요. 제가 십오,
맞아요. 네,
필요하죠.
십오 년 전에 이걸
네, 네,
네.
처음 시작했을 때는 이런 일은 상상도 못했어요.
네.
음,
그죠?
네.
근데 요즘에는 여성분들이 적극적으로 그렇게 해서, 음, 결혼으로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적극적이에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또 예쁜 여성분들의 또 좀
음, 음, 음,
음.
약간의 맹점이라고 해야 될까? 그 본인은 가만히
어.
음, 음,
있으면서 공주님 모셔가듯이 이렇게
어, 어, 어.
음, 음,
하시는데 내가 공주가 되려면은 상대를 또 왕자
음. 음.
음, 음, 음,
대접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어떤 여성이 그 이제 의사분하고 만나시는데 남성분 레지던트 이 년
음. 음.
음,
차예요.
어, 어, 바쁘지, 바쁘지.
좀 바빠요. 저 혼자 시간도 없는데.
어.
그래서 제가 그 여성분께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
응.
그러니까 남성분이 시간만 내기를 원하지 말고 뭐
음.
응,
본인이 뭐 도시락 싸면 좋겠지만 뭐 그런 부분까지는 그렇고 해서 초밥이라도 사들고
음. 음.
응.
병원 앞에 가서 손에 이렇게 좀 쥐어주고.
맞아, 맞아. 나는 그거
음.
네.
코칭해갖고 결혼된
네.
맞아요.
사람 꽤 많아.
예, 맞아요.
아, 맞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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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렇게 해서 또
음.
응, 응.
그런 적극성도
음.
응, 맞아요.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또 좋은 결과 얻어가셨잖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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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일단은 많이 만나면서 아무나가 아니라 희망하는 사람 만나면서 찾아야 된다는 건 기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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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음.
그렇죠.
다음에 아까 얘기한 그 적극성을 갖고 독수리 타법 또는 내지는 이렇게 커플
네. 네.
음.
매니저들을 활용하다 보면 이렇게 경험 많고 어, 베테랑 매니저들이 필요한 이유가 또 성혼의 첫 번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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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하는 이야기였고요.
네.
도움 되셨나요?
네.
자, 우리는 이제 요 영탁 막걸리 저희 회사 요 잔에다가 마시면서 오늘은 즐거운 시간을 이후에 어, 족발이랑 먹으면서 전 직원 다 같이 즐겁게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